안녕하세요. 통합과학 지각과 생명체 구성물질의 규칙성, 그 중에서도 오늘은 지각 구성물질의 규칙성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으로 질량비 먼저 알아볼게요. 우주는 수소랑 헬륨, 수소 헬륨 삼 대 일 전부 다 빅뱅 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지구, 철, 산소, 규소, 마그네슘 줄여서 철산규막, 그리고 생명체, 산소, 탄소, 수소, 질소, 산탄소질 줄여서 어, 산탄소질, 이거 좀 반대로 됐죠? 산소랑 탄소 순서입니다. 이거 반대로 됐어요. 이거는 전부 다 언제 생겼냐? 주로 다 별의 진화, 그러니까 별의 진화 플러스 초신성 폭발, 이때 다 생긴 거라고 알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 지각, 해양, 대기 질량비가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배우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지각부터는 산규, 알, 철 여기까지 주로 많이 배우고, 칸나, 칼막, 칸나라고 하는 이유는 칼슘이니까 칼슘이라서 구분하라고, 뒤에 이것도 칼륨이거든요. 칼칼이 두 개 나오면 어떤 칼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카츠로 이렇게 했고요. 칸나, 칼막 이런 식으로 여덟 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닷속은 산수, 염나, 산소, 수소, 염소, 나트륨, 그리고 공기 같은 경우는 질산, 아, 질소, 산소, 아르곤 이 순서로 많습니다. 그 다음에 뭐 네 번째까지 하면 이사, 이산화탄소 해가지고 씨오투 영 점 영삼 또는 영 점 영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옛날 교과서는 영 점 영삼인데 그 사이에 지구온난화가 좀 더 심해져서 영 점 영사까지 올랐대요. 그래서 밑에 보면 그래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뭐가 많은가요? 산소가 기본적으로 항상 많은 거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지금 오늘은 지각 배운다고 했으니까 두 번째로 많은 게 뭐예요? 규소가 두 번째로 좀 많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나왔죠? 산소가 가장 많음. 산소는 쉽게 결합해서 다양한 물질을 생성한다. 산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 라는 것도 얘기했죠. 방금 얘기한 것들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은 규산염 광물이라고 하는데요. 에스아이오포라는 형태예요. 이 형태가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운데 에스아이가 있고 산소가 이렇게 네 개 있어요. 그런데 이 산소들이 각각 지금 마이너스를 다 띄고 있어서 어쩌다 보니까 에스아이가, 에스아이오포 자체가 마이너스 사라는 이온을 가지고 있는 게 기본 단위체로 하는 그런 광물이 되겠습니다. 특징은 어쨌든 규산염인데 사면체라는 얘기입니다. 즉 결합이 팔이 네 방향 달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뻗어나갈 수 있는 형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구조랑 결정 구조에 따라서, 생긴 거에 따라서 물리적, 화학적, 광학적 성질이 다 바뀌어서 다 다른 물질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건 다 뭐예요? 구조 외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각을 구성하는 거는 원소들이 뭉쳐요. 그럼 광물이 되고 그게 암석이 돼서 땅 전체가 되는 거거든요. 광물의 구십이 퍼센트는요, 규산염 광물이라고 하는 오늘 배울 얘네로 이루어져 있는 게 다 대부분의 돌입니다. 그 외에는 이제 원소 광물, 흑연 탄소라고 하는 그런 애들, 또는 황화 광물, 탄산염 광물, 대표적인 예시인 방해석, 이렇게 따로 적어놓은 건 대표적인 예시니까 그냥 알아두면 되겠고, 황산염 광물 이런 것들이 있다입니다. 그러니까 예시들은 얘네들은 가끔씩 예시로 나온 애들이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어떻게 결합하냐? 지금 산소 마이너스가 다 팔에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이온하고 플러스인 애들하고 붙을 거예요. 얘네들은 이제 무슨 뭐 알루미늄 삼 플러스랑 해가지고 딱 뭐 이온 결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붙거나, 아니면 산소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또 에스아이 해가지고 연결 연결 이런 식으로 팔이 길어진다. 양이온 또는 다른 규산염 사면체와 탄소가 공유하여 결합한다. 지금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게 주로 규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구조, 다양한 광물, 다양한 성질 있습니다. 생긴 거에 따라서 다 다른 애들입니다. 음, 요때 뭐 밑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다 뭔가 모든 방향에서 비슷한 힘을 버티는 힘이 있으면 깨지고요. 차이가 있으면 쪼개진다고요. 어디는 버틸라 그러고 어디는 부서질라 그러니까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어두운 색, 철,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서 그렇다. 석영장석은 밀도가 낮아서 밝다라고 했는데, 아, 이러면 어떻게 다 외우나요? 라고 했는데요. 걱정할 필요 없이 이 표만 외우면 되는데 외우는 방법도 할만합니다. 앞글자만 따서 외우면 되겠습니다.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 판상, 망상, 망상 해가지고 독단, 복판, 망망 이렇게 외우면 되겠고요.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석영, 장석, 해석, 감휘, 각흑, 석장 몇 번 하다 보면 외워집니다. 발음이 특이, 다들 특이하다 보니까 강력한 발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우기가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뭐 어때요? 감, 휘, 각, 흑은 어두운 색, 석, 장은 밝은 색 순서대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온결합, 공유결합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공공공공입니다. 이공공공공 이온결합, 공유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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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온결합 요렇게 해서 이 공 공 공 공 이 이렇게 되어 있고, 무슨 뭐랑 하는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철, 마그네슘, 그리고 마지막에 알루미늄, 요런 특징이 있네요. 어 근데 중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공공공공이니까 이온결합, 공유결합 몇 개씩 하는지, 산소 몇 개씩 필요한지 정도가 위에 아래 적혀 있어요. 공유하는 산소 수 아래 적혀 있죠. 요거 보면 영, 이, 이, 삼, 뭐 이 점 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사, 사. 얘는 또 이온결합이니까 사실은 공유결합 아니라 영이라고 봐도 되는데 그냥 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망상형이니까 사라고 보면 돼요. 영, 이, 삼, 영, 이, 이 점 오, 삼, 사, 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깨짐, 쪼개짐. 아, 이건 또 어떻게 외웠나요? 깨둘둘 원깨둘이라고 외우세요. 깨둘둘 원깨둘. 이건 왜요? 깨짐은 깨는 깨짐인 것 같은데 쪼개짐은 왜 둘둘 원깨둘 이렇게 외우나요? 두 방향, 두 방향, 한 방향, 깨짐, 두 방향 이러니까 깨둘둘, 일은 영어로 one이죠. 원깨둘 이런 식으로 외우게 되겠습니다. 어, 결정형. 아, 이것도 새로 추가가 됐어요. 이것도 한번 보면 짤짤 긴판, 둑, 두판, 육. 일곱 글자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러니까 아무 받침이 없으면 기둥이 되는 거고요. 판 같은 경우는 두꺼운 판인지 그냥 판인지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짤짤 기판, 두판 육. 짭짭 긴 판, 두판 육. 일부러 두 판이라고 안 하고 두 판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규소산소비. 아, 이거 까다로운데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세 개수 세보면 일 대 사, 일 대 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규소 한 개에 산소 네 개 달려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일 대 사죠. 근데 이거를 전부 다 사로 맞추면은 좀 편합니다. 사 대 십육은 일 대 사, 사 대 십이는 일 대 삼, 사 대 십일은 사 대 십일, 사 대 십은 이 대 오, 사 대 팔은 일 대 이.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요? 지금 십육, 십이, 십일, 십, 팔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 사로 고정. 그래서 그거 약분시키면 됩니다. 와, 그래도 너무 어려운데요? 네. 무운을 빌고요. 어쩔 수가 없네요. 어쨌거나 이 왼쪽으로 갈수록 작을수록 단순 결합고 결합이고 약하고 잘 깨져요. 근데 뒤로 갈수록 어때요? 튼튼해요. 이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규소랑 탄소의 차이점인데요. 지금 규소랑 탄소가 되게 중요한 게, 규소는 우리가 오늘 배운 지각 관련한 거고요. 탄소는 생명체 관련한 부분이라서 생명체 할 때 또 나올 겁니다. 탄소가. 오늘의 주인공은 규소였어요. 어쨌거나 둘 다 특징이 뭐야? 얘는 삼 주기 십사 족, 탄소는 이 주기 십사 족. 공통점은 그래서 십사 족. 원자가 전자 네 개, 팔 네 개 달린 애들이다. 그래서 다른 애들하고 막 붙고 골격 생성을 하는데 지각이나 생명체 골격을 한다. 규소 같은 경우는 지각을 구성하고요. 근데 얘가 삼 주기다 보니까 단일결합 위주로밖에 못해요. 이중결합, 삼중결합은 좀 더 어떤 고차원적인 원인에 의해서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탄소 같은 경우는 생명체, 유기화합물 이런 거하고 다중결합이 가능해요. 이유는 이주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그 같은 원리인데 어쨌거나 사람 몸이 어, 탄소고 땅이 지가 규소로 이루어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해요. 만약에 반대였으면은 사람 몸은 주로 규소로 이루어졌을 수도 있고 땅이 탄소로 이루어졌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생긴 게 이런 겁니다. 이 바깥쪽 애들이 연결을 하니까 얘네는 안쪽이 좀 두꺼운 느낌이고 얘네는 안쪽이 좀 얇으니까 그런 어떤 성질 차이에 의해서 어, 이런 차이점이 좀 벌어졌다가 되겠습니다. 사실상 규소 얘기는 여기서 끝났고 지금부터는 탄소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나올 생명체 관련한 얘기의 전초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앞 내용이 하나 끝난 겁니다. 마지막 내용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탄소는 그러면 왜 다양한 걸 만드냐라는 얘기인데 방금도 얘기했지만 다중결합이 가능해요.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다 됩니다. 그리고 형태도 다양해요. 사슬 모양, 가지사슬, 가지 모양, 고리 모양. 가지 달린 사슬이라고도 합니다. 가지 달린 사슬. 그러니까 사슬은 어때요? 여기에 H가 붙든 O가 붙든 씨엘이 붙든 하는데 탄소만 연결하면 쭉 한 줄로 나옵니다. 가지 달린 사슬은 뭐예요? 탄소를 한 줄로 연결을 했을 때 길이 나뉘죠. 이러면은 가지가 달린 거예요. 실, 예를 들어서 탄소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게 삐져나온 것만 없으면은 사슬이었는데 삐져나온 게 있으니까 가지가 되고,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고리 모양은 뭐예요? 연결했는데 고리가 됐으면 고리 모양입니다. 고리 모양이고요. 고리 모양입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원자와 결합한다. 옆에 뭐가 붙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가 붙든지 다 탄소 화합물이다 라는 거 알면 되는데, 특징! 다 다른 겁니다. 다른 물질입니다. 따라서 어떻다? 다양한 생명체 구성 물질을 형성한다. 생긴 것만 달라도, 결합 방식만 달라도, 옆에 한 개만 달라도 전부 다 다른 물질이다. 이거를 주의하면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지각은 뭐였어요? 생긴 거 다르니까 다른 돌 된다 인 것처럼 생긴 거 다르고 조금만 달라도 다른 우리 몸의 구성 요소가 된다. 어떤 애는 머리카락이 될 거고, 어떤 애는 눈알이 될 거고, 어떤 애는 피가 될 거고 이럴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